한지훈이 개성 근처 마을을 아는 모습, 엄지손가락의 흉터, 군번줄에 대한 반응 등 단서들이 쌓이며 박상철은 한지훈이 그 공작원임을 의심한다. 결국 한지훈은 자신이 북파 공작원이었음을 고백한다. 그는 국가 기밀 때문에 신분을 숨겼으며 과거 임무 중 겪은 고통으로 마음의 짐을 안고 있었다. 박상철은 의사가 되어 수천 명의 생명을 구한 것이 한지훈의 희생 덕분이라며 눈물로 감사한다. 두 사람은 40년의 세월을 넘어 감동적인 재회를 한다. 이후 두 노인은 매일 같은 버스를 타며 깊은 우정을 나눈다. 그들의 우연한 만남은 용기와 희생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보여주며 박상철의 삶과 그가 구한 이들에게 영원한 흔적을 남긴다.